안녕하세요. 르노코리아 운정대리점 김수연 팀장입니다. 더운 여름 많이 힘드시죠? 무더운 여름 수분 보충 꼭 잊지 마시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근 많은 비가 내렸고 수해 피해를 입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저희가 일하는 파주에서도 수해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많으셨어요. 수해 이재민인 여러분들의 빠른 일상회복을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르노코리아에서는 침수 피해를 입은 자동차를 바꾸셔야 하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특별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르노코리아 운정대리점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팔월 판매 조건을 안내드리려고 해요. 팔월 판매 조건은 이전 칠월과 비교해서도 확실히 좋아졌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소개하는 저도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이번 달 판매 조건의 특징은 바로 웰컴 르노 프로모션입니다. 지난달에는 프렌치 서머 페스타라는 이름으로 제공했던 옵션, 용품, 보증연장 프로그램이 그 확대되었어요. 그랑콜레오스의 경우에는 삼십만 원 할인에서 육십만 원 할인으로 확대되었고, 아르카나는 오십만 원 할인에서 육십만 원 할인으로 늘어났습니다. 그 외에도 콜레오스 할부 상품에는 오 개월 동안 납입금액 영으로 차량 구매를 할 수 있는 오제로 할부가 새로 생겼는데, 이 할부 상품에 대해서는 조만간 다른 영상에서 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그랑콜레오스에 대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조만간 연식 변경에 관한 이야기도 들릴 것 같은데, 연식 변경 이전에 차량 싸게 구매할 수 있는 혜택을 폭, 혜택의 폭을 키웠습니다. 우선 전시차 할인을 먼저 소개해 드릴 건데, 가솔린 이십사 년 생산 모델에 한해서 전시차 할인 이십만 원에 추가 백오십만 원의 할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십오 년 일월에서 삼월 생산은 칠십만 원 추가 할인을 적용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옵션, 용품, 보증연장 할인이 삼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으로 늘어났어요. 노후차 보유 고객에 적용되던 사십만 원 할인은 그대로 유지되니까 이제 막 생산된 차량을 받아보신다고 해도 최소 백만 원을 그냥 할인받고 구매하실 수 있겠죠. 아르카나의 경우 이십오 년 삼월까지 생산된 차량에 한해서는 삼십만 원 추가 할인을 제공해드립니다. 전시차의 경우 할인 이십만 원에 삼십만 원을 더하면 최대 오십만 원 할인을 더 받게 되는 거죠. 여기에 용품 옵션 할인 오십만 원이 육십만 원으로 확대되었으니까 엄청난 할인인 것 같아요. 무이자 삼 개월 할인도 그대로니까 아르카나 구매를 고려하셨다면 고객님 지금 바로 운정대리점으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큐엠식스와 에스엠식스의 경우는 지난달과 판매 조건이 크게 달라지진 않았어요. 이미 할인이 충분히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가성비를 우선으로 두고 계신다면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 두 차량을 꼭 한번 염두에 두는 것도 아주 추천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르노 마스터를 빼먹을 수 없어요. 마스터의 경우 특별 할인 무려 삼십만 원, 아 죄송해요. 삼백만 원에 전시차 할인 백만 원이 제공됩니다. 화물 밴이나 캠핑카를 알아보시는 고객님이라면 르노 마스터 제가 항상 적극 추천드리는 거 아시죠? 지금까지 르노코리아 팔월 판매 조건을 살펴봤어요. 여러 혜택이 폭넓게 적용되고 있어서 차량 구입을 고려 중인 고객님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바로 르노코리아 운정대리점에 그리고 바로 저 김수연 팀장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르노코리아 운정대리점 김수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